자, 이번에 이제 이제부터 이제 어, 서론 강의를 이제 어, 뒤를 넣고 이제 본 강의를 이제 들어갑니다. 자, 이게 다 이제 옛날 이병철 회장과 어, 저기 어, 주가 조작. 이병철 회장 이, 이 양반이 그러면 주가 조작을 했나요? 어, 겁나게 많이 했어요. 이 우리나라 주가 조작에 어, 이게 어떤 정석이 되는 그 저기 이게 틀을 만들어낸 게 이병철 회장 이 양반이에요. 자, 이제, 이제, 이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옆으로 안 새겠습니다. 어, 예전에 이렇게 드라마라도 장면이 좀 나왔어요. <laughs> 이병철 회장 주가 저거는 게 한번 그건 찾아보세요. 제가 그 드라마 이름은 생각 안 나는 드라마라도 그게 간접적으로 살짝 비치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음, 삼성가에서 그게. 어, 우리나라의 어, 저기 삼성이 어떻게 주가 조작을 했는지, 어, 어떻게 뭐, 자, 그 주가 조작한 이유는 어, 저기 회사 회사 주가를 조작하면서 어, 개인의 이익을 취하기 위한 게 이제 기본적인 목적이죠. 그 개인은 이제 당연히 이병철 회장님이고, 어, 이 양반을 어, 저거는 뭐 이게 저기 저만 아는 게 아니라 이미 다 알만한 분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어, 요거에 대해서는 재벌가의 뭐 저기 어, 뭐 병폐 해가지고 뭐 옛날 다큐멘터리도 나오고 시사 채널에서도 이거 몇 번 다뤘던 거예요. 자, 어떻게 이거를 어, 하는지 한번 그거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예전에 설명했지만 주가 조작을 하려면 어떻게 하나요? 처음에 이제 우리가 팔십 년대 초, 초기에 이제 주가가 했을 때는 이게 굉장히 무식했어요. 어, 저기, 저기, 저기 정치 쪽 있지만 저기 뭐냐, 그 관련 부처도 사람들이 전문 지식이 없었고, 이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 그러니까 이걸 갖다 그 당시에 막 좀 많이 이거를 불법적으로 주가 조작을 해서, 어, 쉽게 말하면 개미들의 등골을 갖다가 다 이게 빼먹은, 어, 저기, 이게 오너 가문들, 총수 가문들이 자기 개, 저기 회사에 투자한 투자자들의 등골을 어떻게 저기 빼가는지 한번 그거에 <laughs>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역사예요. 우리 대한민국의 팔십 년대부터 이제 적었는데, 어, 예전에 이게 딱 이게 할게요. 예전에는 명동 큰손들이 주가 조작을 하는데 많이 이게 움직였어요. 자, 어떻게 하냐? 돈의 힘이에요. 돈으로 넣으면, 돈이 이게, 이게 살려는 사람이 많으면 그 넣으면 주가는 올라가요. 그럼 올라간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 올라, 올려요. 그럼 올려, 그러니까 가격이 만 원 있는 게 이만 원이 떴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만 원에서 이걸 팔고 나와야 돼. 그렇죠? 그러면 누군가한테 이거 떠 넘겨야 돼. 그게 누구냐? 어, 여러분 같은, 어, 개미들이에요. 그럼 명동 큰손들이 예전에 우리나라에 팔십 년대 어떻게 하냐? 명동 큰손들이 어떻게 하냐? 이게 딱 해가지고 주가를 갖다가 이걸 갖다가 돈에 해가지고 그냥 막 사들여요. 그냥 일시에 막 사들여요. 그냥 자기네들이.
명동 큰손들 같이 이제 이게 팀을 짜 여러 이제 어떤 한 회사를 할게요. 그냥 지금 그냥 삼성전자라고 할게요. 삼성전자라는 회가, 회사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팔십 년대. 이제 이 삼성전자 회사를 명동 큰손들이 어떻게 하냐면 그 당시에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돈으로 그냥 돈의 힘을 올려요. 그냥 여기 같이 해가지고 삼성전자 주식을 막 사는 거야. 그러면 삼성전자 주식이 지금이 오만 이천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오만 이천 원, 지금 오만 원이에요. 지금 삼성전자 회사가 오만 원이던 주식을 갖다가 어떻게 하냐 막 사들여요. 그러면 사는 사람이 겁나게 많으니까 주가는 막 겁나게 뛰겠죠. 어, 그러면 한 저기 세 달, 몇 달 만에 더블로 이제 뛴 거야. 두 배로. 얼마? 십만 원까지 뛴 거야. 십만 전자까지 뛴 거야. 오만 전자가 십만 전자까지 뛴 거야. 자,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십만 전자에서 명동 큰손들이 팔고 나오면 더블을 먹고 나오는 거죠. 그죠? 근데 누군가 그걸 떠넘겨야 돼. 그 누, 그게 누군가요? 어, 여러분들이. <laughs> 여러분들이 그거를 십만 전자에 먹, 먹어줘야 돼. 그러면 십만, 여러분들이 이제 막 이게 잘 될 것처럼 막 올라니까 이제 저기 여러분 같은 이제 저 무지한 개미, 개인, <laughs> 개미들이 이제 그걸 십만 전자에 먹어요. 그러면 이제 십만 전자에 먹으면 이제 저기 명동 큰손들은 그걸 갖다가 다 팔아 제껴요. 그럼 명동 큰손이 빠져나가면서 이제 이걸 갖다가 일시에 이제 막 팍 저기 퍼, 퍼부어요. 그냥 이게 저기 하한가 이게 밑, 밑에까지 자, 밑에 숫자까지 잡아먹으면서 막 이, 이, 일부러 수직 하락을 시켜요. 그러면 십만 전자 됐던 게 이게 다시 오만 전자로 내려와요. 명동 큰손이 빠져나가자마자. 그러니까 차트가 예전에 보면 이런 차트들이 많아요. 이렇게 오만 원, 오만 전자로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급등해가지고 십만 전자로 갔다가 이렇게 좀 가다가 갑자기, <laughs> 갑자기 오만 전자로 쭉 떨어지는 차트들이 예전에 팔십 년대에 그런 차트들이 겁나게 많아요. 어, 다 그 명동 큰손들이 <laughs> 대부분 한 거야. 이제 그거를 나중에 이게 잘못된 명동 큰손들이 이거를 한 거를 어떻게 하냐. 그 당시에 이제 저, 이제 군부 정권에서 이제 그걸 알아차려가 어쩌냐. 이제 그걸 규제를 해요. 이제 규제를 하니까 이제 이걸 하기가 힘들어. 명동 큰손이. 자, 그걸 누, 이제 그걸 규제하고 이제 누가 그걸 갖다 대신 해먹냐. 어, 장영재가 이제 명동 큰손이 예전에 그게 하던 거를 똑같이 해먹다가 이제 쇠고랑 차고 이제 <laughs> 들어가요. <laughs> 이 우리나라의 작전주의 이게 역사예요. 이제 그걸 갖다 명동 큰손들이 매 계속 해먹어요. 여기도 해먹고 저기도 해먹고. 이제 이걸 나중에 몰랐는데 이제 저기 이게, 이게, 이게 저기 뭐야, 그 당시에 이제 저기 청와대도 모르고 국정원도 모르고 저기 관, 관계 부처도 모르고 경제부 뭐 부도 모르고 아무도 몰랐어. 근데 나중에 그걸 이제 누가 고발을 해가지고 이제 그걸 알게 돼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알게 돼가지고 이제 그걸 규제를 하게 돼요. <laughs> 매일마다 이렇게 했다 오만 전자 했던 걸 십만 전자로 떡상 시켜놓고 팔아먹고 하락시켜놓고 또 이걸 이 <coughs> 팔십 년대에 보면 <coughs> <coughs> 여러분들 <coughs> 아우 <coughs> 아우 또 살이 갈래. 아유, 아유 좀 이게 아유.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쉬었다 해야 할란가? 아 이거 차트가, 아 이거 또 뭔가 중요한 강의를 하려면 아우 크렘이 겁나 들어와. 아우 살이 또 살이 크렘. 어 개놈 새끼들이야. 아이고, 아 당황했냐고요? 아, 당황했어요. <laughs> 살이 걸려가지고 당황했어요. 아, 아 이거 좀 쉬었다 해야 하나? 그냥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작전주의 역사예요. 옛날 팔십 년대부터 유가시장이 이제 꿈틀꿈틀하면서 조금 이렇게 크기 시작해요. 그때 명동 큰손들이 이거, 이 짓을 많이 했어. 해가지고 돈을, 하여튼 겁나게 이게 여러, 저기, 개인 투자자들의 등, 이게, 이게 등골을 겁나게 쪽쪽쪽 빨아먹어. <laughs> 어, 지들은 이게 예전에는 이게 패턴이 똑같아. 오만 전자 이렇게 항상 오만 전자로 가요. 오만 전자로 이, 이렇게 저기 뭐냐, 이게 빡, 수, 이게 수평으로 가던 걸 갖다가 이제 사들여. 조금씩 조금씩 사들였다가 이걸 갖다가 급등! <laughs> 급등 시켜. 어디까지? 십만 전자까지. 그리고 십만 전자에서 어때요? 그럼 개미들이 이제 저기, 음, 뭔가 있나 미친 듯이 달라들어. 그러면 십만 전자에서 어떡하냐? 명동 큰손들이 개, 개, 개미들한테 다 떠넘겨 물량. 뭐 십만 전자에 개인들이 샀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다 이제 명동 큰손 다 빠져나오면 어떻게 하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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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떡상에서 이제 이제 급락을 시켜. 그래야 또 해먹으니까 급락을 시켜요. <laughs> 거기서 간단해요. 일시에 자기가 이제 조금 보, 보유량이 있어. 이제 보유량이 이제 요 보유량을 좀 갖고 있어. 다 대부분 털어내고 그걸 갖다가 한 번에 쫙 그냥 팔아줄게요. 그 장외시장에 막 그 낮은 가격으로 쫙 이게 해. 그러면 이게, 이게 매일마다 떨어져 이제. 그럼 그러면 다 오만 전자 다시 내려와. <laughs> 그러면 이렇게 쭉 가. 그러면 개인 투자들이 에이씨 오빠 반토막 났네. 에이씨 이거 첫도 안 팔고. <laughs> 여러분 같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어, 저 오만 전자 또 팔겠죠. 그러면 오만 전자 팔면 또 명동 큰손들이 또 실금실금 그걸 받아내요. 그러면 그걸 또, 또 무한 반복을 해먹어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 저기, 여러분 같은 개, 개미들은 겁나게 이게 저기 반토막이 나고, 어, 저기 명동 큰손들은 따블을 해보는 거야. 따블 아니면 따따블. <laughs> 보통 따블 아니면 따따블이에요, 기본이. <laughs> 따따블. 그러면 그만큼 개인들이 이제 손실을 보죠. 이게 명동 큰손들의 팔십 년대 하던 행위예요, 좀. 이게 이 명동 큰손들이 하던 짓이에요. <laughs> 예전에 여러분들 아버지나 할아버지들이, 어, 이제 여러분들 아, 제 할아버지들이 많이 당했어. <laughs> 대부분 할아버지들이 여기에. 그때는 몰랐어. 근데 나중에 이걸 누가 고발을 해가지고 이제 청와대나 이제 정부에서도 이거 알게 돼요. 이제 청와대에서도 알게 되고. 이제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이걸 갖다가 저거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어, 그, 그래가지고 명동 저기 얘네들이 이런 짓 못하게 하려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기 첩보기관이, 우리나라 첩보기관이 명동이 한눈에 쫙 보이는 위치에 있어요. 남산에. 남산 중턱점에가 어딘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에 딱 있어요. 왜냐, 이게 명동 큰손 애들, 명동 애들 저기 감시하려고 이렇게 이 자식들 뭐하고 있나, 뭐 명동 이놈의 자식들. <laughs> 이게 좀 역사적으로 이게 좀 아이러니하지만 좀 그래요. 그래 옛날 남산 중턱에 우리나라 첩보기관이 정보부인가? 하여튼 정보부가 거기 있었어. 명동 큰손들 장 얘기하려고. 에이. 남산 그 당시에는 서울이 작았기 때문에 남산 중턱이면 서울 시내가 한눈에 다 이게 내려갔어요. 다 이게 내려다 보였던 때이기 때문에. 하여튼 그래요. 이게 재밌죠. 이게 다 연결이 돼, 모든 게. 작전주하면 이게 첩보기관이나 정치, 뭐 저기 종교, 뭐 역사 다 연결이 돼. 이거 재밌죠. 하여튼 그래요. 옛날 명동시장이 이게 팔십 년대 이걸 해먹다가 나중에 이걸 누가 이제 고발을 하면서 이제 하면서 해가지고 이걸 이제 규제를 강화를 시켜, 이제 이걸 못하게. 이제 저기 뭐냐, 이게 주가 조작을 못하게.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제 명동 큰손들이 이제 그거 그 다음부터는 하긴 하는데 굉장히 하기가 힘들어져요. 이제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그 자리를 누가 대신해 먹냐? 어, 장영자가 해요. <laughs> 그 똑같이 장영자가 그걸 해 먹어요. <laughs> 이미 저보다도 이게 자료가 겁나게 많아요. 다큐멘터리나 시사저널 같은 데 보면 장영자가 그걸 똑같이 이제 해 먹어요. 어, 그래가지고 돈을 겁나게 벌어요. 어, 그 당시에 저기 우리나라 재계 삼 대 총수 가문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재산을 합친 것보다 훨씬 더 많다고 했으니까. 제주도의 땅이 얼마나, 제주도 땅의 거의 반절 이상이 다 저기 <laughs> 장영자 거라고 그 정도였어요. 어, 지금은 아, 지금은 알거지가 됐어요. 이제 장영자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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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걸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 명동 큰손들이 이걸 해먹으니까 그 당시에 기업, 기업은 그럼 눈뜬 장님이냐고요? 그 당시에 기업들은 어떻게 하냐, 눈뜬 장님이었어요. 그 당시에. 그냥 속수무책 당했어요. 그냥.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이 이제 그것 때문에 미치는 거야. 이제 어느 날 올랐다 내렸다 하니까 이제 떨어지니까 피해를 보니까 이제 저기 주주들이 많이 피해를 보잖아. 그러니까 이제 미쳐버린 거야. 그럼 그때는 저기 뭐냐 총수 가문들은 그, 아, 그때는 그냥 같이 당하고 있어서 저기 저기 <laughs> 총수가 가문도 저기 명 저기 장영자하고 명동 큰손한테 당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이게 눈 뜨고 당하고 있을 때였어. 그냥 알면서도 당하고 있어. 이거 어떻게 막을 수가 없으니까 알면서 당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게. 개미들, 개미들은 모르지 당연히. 알고 당했다 그게요. 이제 그걸 갖다가 나중에 이게 규제가 강해지고 하니까 나중에 이병철 회장이 보니까 아니 저거를 내가 해먹으면 좋잖아. <laughs> 저거를 내가 뭐 두 배 떡상 땅 아니면 이게 딱딱을 세 배 떡상 해가지고 세 배 먹고 나오고 저거 내가 해먹으면 좋잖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 어, 자, 그 저기 유학을 많이 보내고 그 저기 월가 쪽에서 인재를 많이 영입을, 영입을 해요. 월가 쪽에서 원래 이런 작전이나 이런 게 원래 이게 작전 같은 게 다 월가 쪽에서 들어온 기술이에요. 우리나라 기술이 아니라, 이제 이게 우리나라 작전주들 개판이라고 제가 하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원래 모태가 아니라 이게 월가 쪽에 원래 이게 전 세계를 돌면서 이게 작전으로 해먹은 애들이야, 월가들이. <laughs> 월가인들. 네. 월가자 작전이 원래 이게 원조 이게 작전 세력들이 월가 쪽이에요. 근데 이게 월가 쪽에서 이게 저기 얘네들이 자기네 따라서 뭐 이게 전 세계를 돌면서 이렇게 해먹었던 것 같다가, 뭐 우리나라에서 안 해먹나? 안 해먹었어요. 그 당시 월가. 왜? 우리나라 규모가 요만해. 어, 사자는, 어, 호랑이와 사자는 쥐를 잡아먹잖아요. <laughs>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어, 경, 저기 뭐냐, 유가증권 시장은 쥐야. 어, 제 이제 월가 애들은 이미 저기 이게 글로벌 저기 이게 사자 호랑이야. 사자와 호랑이는 저기 쥐를 잡아먹지 않아요. <laughs> 먹어봤자 성에 차지도 않아. 들어오질 않아. 원체 시장이 작기 때문에. 어, 이제 나중에 우리나라 이제 규모가 커지면서 그 다음에 월가 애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월가 애들이 언제부터 들어왔냐면 김영삼 정권 때 이거 뭐 개, 저기 금융 개방을 하면서 그때 대거 들어와요. 그 전에 들어올 수는 있긴 있었는데 굉장히 부-, 들어오기가 부담스러운 우리나라 제도였기 때문에 못 들어왔는데 김영삼 정부 때 그걸 활짝 열어요. <laughs> 그걸 활짝 금융 개혁을 개방을 활짝 해요. 이제 그때 대거 들어와가지고 이제 얘네들이 한탕 해먹고 간 게 아이엠에프야. <laughs> 이 우리나라 경제와 작전주가 연관성이 굉장히, 작전주의 역사를 알면 우리나라 경제가, 경제가 그냥 한눈에 그냥 딱 이게 꿰져요, 그냥. 자, 이제 그 굉장히 이게, 이걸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던 걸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거, 이거 어디 가서 못 들어요. 고퀄리티 강의예요, 이거. <laughs> 겁나게. 고퀄리티 강의야. 예, 이 원래 이거 저기 내가 이거를 갖다가 내가 이거를, 이걸 저기 이걸, 이거 대중들한테 유튜브에다 이걸, 이걸 개방을 해야 하나 할까 하다가 이거는 이게 시대를 바꾸려면 이게 대중들이 또 이게 대중들이 깨, 경제에 대해서 깨야 한다고 제가 판단했기 때문에 제가 요걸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오픈을 합니다. 이거를. 자, 이게 잠깐만 시간이 얼마인가? 자, 여기서 한번 음, 끊고 할까요? 음.